330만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름다운 벚꽃의 군항도시 진해 신항으로 세계와 통하는 창원시 진해구 출신 김순택 의원입니다.
대상포진은 나이가 들수록 발병률이 높아지고 신경통 등 합병증으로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대상포진 예방접종 비용은 건강보험 적용이 되지 않아 경제적 부담이 큰 실정입니다. 특히 취약계층 어르신들에게는 더욱 큰 어려움이 되고 있어 이를 해결하기 위해 경상남도의회에서는 경상남도 대상포진 예방접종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본 조례의 자세한 내용을 김순택 의원님을 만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대상포진 걱정 많으시죠? 피부에 물집이 생기고 극심한 통증으로 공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떨어진 어르신들이 잘 걸리고 심하면 후유증까지 나타나는 질병입니다. 인구 고령화로 해마다 환자 수도 급증하고 있고 그만큼 진료비 역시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어 경제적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 대상포진 예방접종의 효과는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으나 예방접종 비용은 국가 지원이 되지 않아 사정이 어려운 취약계층 어르신들에게 상당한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저소득 어르신들에 대한 대상포진 예방접종 지원 근거를 마련함으로써 질병의 예방을 돕고 건강 불평등 완화를 위해 이번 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이 조례는 경상남도에 1년 이상 거주하고 계신 65세 이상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대상포진 예방접종 비용을 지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도지사는 예방접종 사무를 관장하는 시장, 군수에게 예산의 범위 내에서 접종에 소요되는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원할 수 있도록 규정했습니다. 또한 접종 지원 방법이나 절차와 같은 세부 사항은 도지사가 따로 정하도록 하여 보다 탄력적이고 효율적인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했습니다. 다만 부정수급이나 중복 지원처럼 부당하게 혜택을 받는 경우에는 지원금을 환수할 수 있도록 명확히 규정해 공정성과 신뢰성도 높였습니다. 한편 제도 시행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행정 절차 이행과 예산 확보 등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행 시기는 2026년부터로 정했습니다.
이번 조례를 통해 도내 취약계층 어르신들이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면서 대상포진 발병을 줄이거나 혹시 발병하더라도 후유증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그동안 비용 부담으로 접종을 미루거나 받지 못했던 분들도 안심하고 접종을 받게 되어 건강 불평등을 완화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나아가 대상포진으로 인한 의료비 지출과 사회적 비용도 절감될 것이며 무엇보다 경상남도가 고령화 시대를 살아가는 도민들의 건강권을 보장하는 데 한 발 더 나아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건강은 나이와 소득에 관계없이 누구나 누려야 할 기본권입니다. 이번 대상포진 예방접종 지원 조례는 이러한 건강권을 보장하기 위해 경상남도와 도의회가 함께 마련한 소중한 제도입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도 예방접종을 꼭 챙기셔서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도의회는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건강을 소중히 여기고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따뜻한 경남을 만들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그리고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